최강티비입니다. 오늘의 브로운 몬티스 맵은 신소생끝입니다.
과연 레벨이 약한 몬티스로 몇 등을 할 수 있을까요? 오케이, 일단 하나 먹었습니다.
오, 또 있네요.
아, 불이다.
한 대 때리고 튈까요?
불한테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. 한 대만 때려볼까요?
네.
오, 안 죽겠다. <laughs> 아, 너무 셉니다.
무서워.
아, 불한테는 함부로 까불면 안 돼요. 여기 안에 없겠죠?
없어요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<laughs> 오, 오, 여기 뭐야?
<laughs> 전략 좋았습니다.
<laughs> 이게 웬 떡이야?
뭐 슈퍼세 형님 감사합니다.
와, 네 개 먹었습니다.
슈퍼세 신이 우리를 도와줬네요.
와, 정말 앞에서. 오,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이거 못 먹겠죠?
오, 신었어.
아, 너무 이게 뺑뺑 돌아가야 돼서, 아, 아깝습니다. 두 개나 있는데. 저것만 먹었으면 한번 싸워볼 만한데.
빨리 1등 제가
일단, 와, 오케이, 오케이. 이 엠즈만 잡으면, 엠즈만 잡자! 오, 쇼다운입니다. 과연, 오, 누가 남아있을까요?
과연 1등 할 수 있을까?
이걸로 유인을 해볼까요? 안 되겠죠? 오, 셸리, 셸리. 아, 셸리는 셸리인데. 와!
1등 꾹꾹 눌러주세요.
몬티스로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.
1등! 네, 꾹꾹 눌러주세요.
네.
안녕.
와, 우리 몬티스 4였는데 1등을 했네요.